네가 너무 멀리 있게 되면은 우리가 타이밍을 굉장히 여러 개를 맞춰야 돼.
네네네.
근데 사실 우리가 뭐 맞춰본 것도 아니고 패턴이 있는 게 아니잖아.
네네.
그러니까 거기서 누구를 스크린을 불러가지고 가려고 해도
네.
그게 솔직히 여의치가 않아. 그리고 존나 멀리서 뛰어오잖아. 그러면은 그 다음에 네가 뭐 하는 거야? 존나 멀리서 뛰어오면 짧게 민성이가 나 주고 받고 주고 받고 하듯이 그러니까 별게 아닌 것 같아도 그것만 몇 번을 해줘도 갈 수 있는 게 있다고.
아, 네네.
너는 민성이보다 일단 들어가서 림 어택이 괜찮기 때문에 어찌됐든 타고 가면서 해줘도 되고 아니면은 네가 거기서 눈길을 끌어주면 이렇게 타고 타고 안으로 들어가면 그 다음에 내가 갈 수 있는 공간도 생기거든.
네네. 갑니다. 네네.
어.
갑니다. 아,
열린 걸 먹었어.
더 쉽게 갔을 텐데. 아, 씨.
아까 그걸 잘못했어. 태현우 존나 멋있게 찍혔어 재호한테. 어? 아 근데 진짜 잘 올라가는데 재호가 잘 깼더라.
준환아 하이, 준환이 하이.
어?
점퍼를 못 넣으니까 게임이 어렵네.
아 근데 아까 재훈이를 잡았어야 돼.
네네.
재훈이를 잡았어야 돼.
음.
재훈이를 잡았어야 돼.
하나 걸어주고 거기 말고.
이게 막상 저기 막 우리 오늘 재훈이랑 같지만
수비 수비. 무리하지 말고.
네.
신선우가 뛰었단 말이야.
네. 아.
물론 우리도 이제 뭐 누구들이 몇몇 이제 저걸 전술 좀 까먹은 건 있는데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
준아 공을 걸어줘.
엄청 많이 뛰는 거야.
형 아니야. 동근아, 동근아.
야, 현우아, 신선우가 뛰었는데 못 이기면 우리 지금 5대4 5.5대 4인 상황인데 박빙 가서 진 거지. 아, 씨. 근데 네가 뛰기가 쉽더라. 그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둘 다 잡을 수 있었는데 둘 다 놓쳤어.
이게 근데 봐봐. 이게 결국에는 지금 후보된 아까 그게 지금 베스트 멤버잖아.
네.
그러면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3쿼터가 됐든 4쿼터가 됐든 점수 차이가 12점, 13점으로 벌어지잖아? 그럼 이렇게 나와 계속. 윗선 압박하고 two big 중에 하나가 나 잡으면은 나도 끝. 그지? 그 다음에 나머지가 골밑 지키거나, 그러면 이제 네가 막 이제 움직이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뭐라 그래야 되나? 아예 슛을 딱 노리든가, 아니면은 타고 와서 이제 좀 컷을 노리든가 해야 되는데, 사실은 컷은 이런 상황에서는 컷이 잘 안 나와.
이거 막 애들이 가방 여기 올라오면
이해돼? 결국에는 1대1로 해가지고 파울 얻어내고 부수는 수밖에 없는데, 그게 좀 약하다.
전화기 죽여 죽여 죽여. 가지마 가지마.
이게 경기를 지금 하는 법이 그거란 말이야.
진원이.
어찌됐든 말아먹든 뭐하든 1대1을 하거든. 1대1 가자 그러면 1대1 한단 말이야. 그래서 못 넣으면 할 수 없고, 못 넣으면 지는 거고, 넣거나 뭐 하나 두 개만 넣어줘도 어떻게든 간은 끌고 갈 수는 있는 거고, 그 차이가 있더라고.
수비 수비. 민성이 형 수비. 손 들어 손. 동훈이 형 손. 다시.
그러니까 어찌됐든 1대1 해줘야 돼. 근데 누군가는 해줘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 1대1 할 만한 상황이 없다가 지금 제일 약한 거야.
Block. Block이지.
네, 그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진원이 블락. 진원이 블락.
이 우리 공격에 그 제일 처음 하나는 뭐부터 시작한다 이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치.
그게 지금 좀 없고.
근데 내 생각에 내가 이제 뛰는 거를 봤을 때 결국에는 지금 요즘 같은 상황 어차피 그냥 내가 올라가서 내가 줘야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이제 시우랑 나랑 좀 더 맞춰야 될 것 같아. 지금 보면 이게 확실히, 그러니까 민성이도 원래 그걸 못했어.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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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이걸 잘 못했거든. 근데
나이스 패스. 쏴야 돼. 수비 수비 수비. 선우 봐 선우. 선우야 선우. 민성이 형 여기 승태 형. 민성이 형 반대.
공 주고 숨으면 안 돼. 근데 너도 너가 지금 상황에서 농구를 더 하려고 그러면
선우 뛰어.
지금 시우랑 하려는 거를 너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
나와 나와 나와. 선우야 나오라고.
네가 주고 너 봐.
아.
형 주면 안 되지.
주고 받고 주고 받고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쟤는 쏜단 말이야.
희우야 나한테 패스해서 늦게 나오니?
그렇다기보다는
아니야, 네 패스가 늦게 나오진 않아.
선우야, 점수차 생각하면서 뛰어.
네.
네 공격이 주가 아니라고.
그리고 너는 패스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아, 근데 수비가 나한테 계속 둘 셋이 붙으니까 그럼 이제 그걸 이겨내거나 그걸 활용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아니,
짧다.
지금은 내가 오늘 이겨내진 못했고 일단 그걸 그렇다고 우리 팀이 활용하지도 못한 거야 이제.
수비, 수비! 백코트, 백코트. 선우야, 여기 승표 형 봐, 보면서.
아까 중간에는 나한테 패스가 많이 왔는데 내가 너무 어색해가지고 못 넣고 너무 많이 올리다 못 넣겠더라고.
Good 수비, good 수비.
<laughs> 아니, 너무 노마크로 잘 오더라고.
변태야? 아 그러니까 그걸 계속 올 수밖에 없어. 왜냐면 나한테 둘 셋이 계속 붙어 지금 보면은.
근데 그게 이제 상대와 그 수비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1, 2쿼터에는 공간이 되게 많이 났단 말이야. 수비하는 팀 같은 경우에는 특히.
파울 줄여, 파울 줄여.
근데 확실히 재훈에는 재호가 하나 잡고 있다.
밀어, 밀어.
재훈이가 이거 하나 잡고 있는 게 되게 커.
동훈이 good. 거기 가지마, 가지마.
왜 아파? 괜찮아?
야, 형!
야!
아팠네 아팠다.
오.
손을 레업 진짜 좋아해.
동훈이 정신 차려.
근데 이게 항상 점수가 안 좋은 게 승우가 희우 선배거든.
야, 뒤에 넘어가지 마, 신성 넘어가지 말라고.
상당히 안 좋아.
동훈이 형 벌려줘, 벌려줘. 너무 붙어있어. 준아 다시 걸어.
한창 전성기의 선배인데 로비 수비로 쉽지 않지.
6, 5, 4.
맞아. 민성이 5반칙 아니야? 아, 세 개네.
민성이 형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팀 파울입니다.
동훈이 형 승표 형 봐, 승표 형.
이거 또 와야겠다 너.
제가 와서 지는 게 아닐까요?
그걸 일단 이기고 입증해.
그러면 입증이 안 되죠.
아, 이길 때까지 와봐 일단.
<laughs> 다음 주 안 지면 바로
민성이 형 공 받아주고.
희우가
이승하는 거 아닐까요?
우리 교체 하자, 교체.
없으면 답이 없어.
이거 없으면 답이 없다 진짜.
희우가 없으면 답이 없어. 답이 없는데,
형 안 돼, 나와. 형 거기 주면 안 된다니까, 들어가서.
근데 그래도 이게 보면 찬이랑 주창현은 그래도 같이 뛰었잖아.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양동훈 파울 없이.
계속 1팀에서. 그리고 찬이는 뭐 대회도 아주 가끔 뛰고 자체 뛰고 한 게 있어가지고 타이밍을 알아 보면 희우는 타이밍을 알아가지고 간다고. 근데 보면은 이게 희우 같은 경우는 off-ball move가 얘네만큼 딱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딱 one shot one kill 할 수 있는 딱 그 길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이유는 지금 YB에서 계속 리딩 중심으로 했으니까 약간 무브가 그거랑 좀 다른 느낌이긴 해.
그러니까 직선적으로 잘 안 나와요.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리딩이라는 게 뭐 옆에서 좌우로 찢어주는 게 리딩은 아니거든. 그거는 솔직히 이거는 보통 이제 농구에서 애들이 이제 농구를 하는데 대체적으로 제일 이제 슛 없고 키 작고 좀 잘 못하는 애들이 뭔가 해야 되는데 가 있을 때가 1번 자리밖에 없어. 그러니까 1번 자리 놓고 양옆으로 찢어주는 것만 시켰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아 1번의 롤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 뒤로 애들이 그렇게 하는데 야, 동훈아, 봐봐, 동훈아. 아, 근데 실질적으로 야 찍혔다. 아, 뭐?
Block이라고.
에이, 시끄러 죽겠네.
오. 저게 정말 리얼하게 넘어진다. 파울은 맞지만 정말 고통스러운 것처럼 넘어진다.
근데 사실 좌우로 찢어가지고 좌우로 찢는데 그게 뭐 애들이 양민도 아니고 그 공 한 번에 찢어져? 찢어지지가 않잖아. 어차피 패스 돌려도 하나 막혀 있고 패스 돌려도 하나 막혀 있잖아. 그럴 거면 그냥 바로 깨버리는 게 맞지. 그걸로 못 깨면 할 수 없는 거야.
배불러. 물어봐.
그러니까 슛도 가운데나 밑에 들어왔다 밖으로 나가는 게 확률이 높지.
<laughs>
그지?
네네.
여기서 일로 가는 거를 솔직히 그걸 봐봐. 현덕이 같은 경우 옆에 서 있어. 좌우 딱 찢어. 근데 사람 없어. 슛 쏴. 그럼 욕하잖아. 사람 없어서 쏴도 잘못된 거고. 그럼 거기서 다시 달라는 건데. 그럼 뭐하러 줘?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현덕이가 잘못하는 거는 이제 거기서 슛을 쏠 수도 있어. 근데 쏘는 것보다는 앞에 사람이 없으면 쏘는 것보다는 한번 파고 다시 빼주고 하는 게 더 좋은 저건데 그렇게 안 하고 슛을 쏴버리니까 그런 건데 이 슛 쏴, 패스 원패스 저거를 사이드에서 수비 없으면은 쏴야겠구나 하지 보통 대부분.
네네. 맞죠, 맞죠, 맞죠. 음.
또 이제 야 슛은 망설이지 마. 앞에 사람 없으면 쏘는 거야. 계속 그렇게 얘기하잖아. 그래놓고 이제 쏘면 야 씨. 이런 얘기들 한다고.
너무 good sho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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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 거지.
근데 오늘 현덕이한테도 존나 맞았고 존나 많이 맞았어. 얘네 둘한테 거의 다 맞았다고 보면 돼.
맞아요, 맞아요.
오늘 이렇게 보면 오늘 홍지훈한테는 현덕이한테 많이 맞았고, 맞지?
맞아요.
현덕이한테 많이 맞았고 특별히 많이 맞은 사람 없는데 존나 어마어마하게 많이 맞았어.
저한테 정훈이한테 존나 맞았.
존나 많이 맞았어.
한 코어에 10점 맞았잖아 지금.
존나.
마지막에 아.
4코어에.
근데 민성이한테 맞은 게 별로 없지. 재우한테 맞은 게 없지. 웅비한테 맞은 게 없지. 그러면 이게 뭔가 존나 잘못된 거지. 나머지 수비 다 잘했는데 지금.
오케이. 야, 5점이야, 5점. 수비하자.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앞에 봐.
그리고 버리는 것도 진짜 멘탈 붕괴될 정도로 버리는 게
아니 버리는 건 그리고 처음에만 버리고 잡으면 막아야지. 그리고 끝까지 그냥 버려버리면은 계속 먹지. 제일 바보같이 졌어.
지나가, 지나가, 빨리 지나가.
다 이긴 거지 내 걸.
지나가, 지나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세워, 세워, 세워. 세워, 세워. 공격 안 해도 돼, 공격 안 해도 돼. 오케이.
어우, 잡으면 안 돼.
아니, 아니야. 저기, 저기.
아직 있어. 포기하지 마.
오케이. 야, 여기 어차피 팀 파울 아니야.
뭔가 잘 되는 것 같다가 특정 쿼터에 뭔가 병목 현상이 있네. 잘 되는 쿼터 되게 잘 되고.
진원아, 조금만 30초, 30초. 가까이, 가까이. 아유. 너무 가깝다, 너무 가까워.
제가 생각하기에는 형 이거 영상 때문에 조금만 민성이 형
3점 넘어, 3점 넘어, 계속.
민성아 뒤.
이거 영상 때문에 조금만.
오케이, 됐어.
에헤이.
됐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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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이게 제 생각에는 상대가 결국에 어떤 수비를 나오냐에 따라서 저희도 약간 서 있는 위치를 좀 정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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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있으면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약간 저희는 뭔가 서 있는 위치가 제가 top에서 보기에는 뭔가 그 수비에 맞는 우리의 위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네 목소리가 더 많이 나와야 돼. 더 지시를 많이 해. 형들이랑도 상관없으니까 시켜 맞다고 생각되는 거는. 너랑 승호 형이 리딩을 해줘야 돼.
가까이, 가까이.
결국은 봐주는 거를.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승호 형이랑 너랑 크게 보는 게 다르진 않거든. 다행히도.
웅비야, 밑에 가서 잡아버려, 밑에 가서 잡게.
이게 좀 위치가 사실 2-3든 3-2든 결국에 버리는 그 약점인 곳이 있잖아요.
그렇지.
찬스가 날 수밖에 없는 맨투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그거를 좀 저희가 좀 잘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맺힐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off-ball 스크린을 서로 더 맞춰야 되지 않나. 그 on-ball 스크린이랑. 왜냐면 예를 들어서 형이 나오실 때도 결국에 태훈이나 이런 윤혁이 형을 스크린을 타고 나올 때랑 그냥 돌아 나올 때랑의 그 차이가 엄청 제가 생각하기엔 크거든요.
그치.
이겼다.
그래서 저 승표 형 쓸 때도 승표 형은 항상
파울만 하지 마, 파울만 하지 마. 파울만 하지 마, 파울만 하지 마.
잡고 나오라.
외곽만 막아.
그러니까 스크린에 무조건 받고 나와서 공격을 시작하는 걸로 이제 시작을 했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공격을 해야 되는 사람은 움직일 때 off-ball 스크린을 정확하게 받고 올라와 줘야 되는데 저희 지금 off-ball 스크린이 좀 되게 잘 안 되는 느낌. 거의 매치 나오고.
나는 off-ball 스크린은 오늘 거의 받지 못했어.
네, 그래서
근데 너 off-ball 스크린을 많이 사람들이 가긴 한 것 같아 내가. 근데 그게 이제 되게 여러 군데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긴 했지.